이 육수물 뭐뭐 들어간 거야, 이거 지금?
멸치만 들어가는 거야.
멸치, 아, 멸치, 멸치 육수물.
멸치 육수물이라고만 해주면 돼. 이제 두부를
두부를 쭉 깔아주는 거네.
저기 다마네기를 넣고 맨 밑에 깔고
양파.
버섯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파 이렇게 해주고 이제 육수물이 중요하지. 새우젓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맛소금 한 스푼, 고춧가루 2스푼. 한 스푼 넣고 2스푼 넣고, 됐어. 들기름 2스푼 넣고 끓여주면 돼. 이게 전골이야.
음.
다른 거 없어.
이러고 뭐 얼마나 끓여야 되는 거지? 도대체.
끓는 거 한 3, 4분 끓으면서 한 3, 4분 끓으면 돼.
음.